구원받은 성도의 특징은 뭐냐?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이 절에 구원받아 성도가 되잖아요. 그럼 우리 마음이 피 뿌림을 받든지 정결한 물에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는 거야. 그래서 우리 몸이 순수한 물로 씻겼으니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에 성화의 생활을 하잖아요. 그러면 영원하신 성령을 통해 자신을 점없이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는 너희 양심을 죽은 행위들로부터 얼마나 더 많이 깨끗하게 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겠느냐. 예수님 믿기 전에 양심이 화인 맞아서 죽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으면은 옛날에 하던 좋지 않은 그런 모든 것들 여기서 깨끗하게 돼서 그래서 결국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성도들은 양심이 씻겨진 사람이고 성령님에 의해 청소가 된 사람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바른 정보를 받아서 완벽하게 죄가 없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는데 실제 거기까지 못 갑니다. 우리가 육체를 입고 있기 때문에. 다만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제보다는 오늘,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거룩하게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려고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